야, 여기 신기해요. <clears throat> 여기 은비치 해변, 네, 은모래 해수욕장 포구인데요. 이 포구 주변에 이렇게 가로등이 다 이렇게 켜 있어요. 가로등이 켜 있어 가지고 바다 쪽으로 이렇게 쫙 비치는데 <coughs> 밤인데도 이렇게 바닷물이 이 가로등 조명에서 쫙 비치니까 이 방파제 주변으로 해서 밤낚시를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가로등이 다 켜져 있죠. 이렇게. 예, 그 주변으로, 네, 낚시를 하시는 거죠. 낚시를. 예. 그것도 참 묘하네요. 묘해. 이렇게 보시면 포구에 이렇게 가로등이 다 들어와 있어요. 여기도 아늑하니 차박하기는 딱 좋네. 화장실이 없어서 그런데 화장실은 그냥 간이 조그만 화장실이 저 우측에 있고, 이렇게 보시면 가로등이 다 들어와 있어요. 이 포구 배 주변으로. 그러다 보니까 여기 앉아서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밤이라도. 네, 여기는 지금 은모래 해수욕장 포구입니다. 은모래 해수욕장 포구. 네, 보면 여기 좀 대낮처럼 환하죠. 이렇게 배가 출렁출렁하고 있어요. 가로등이 이렇게 켜 있고, 예, 그 밑에서 이제 낚시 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래요. 재밌네. 아, 저기는 이제 부잔교 시설도 있네. 부잔교 시설. 지금 오늘이 이제 21년 9월 19일, 20일, 21일 돼가는 주간인데, 보름달이 땡그랗게 지금 뜰라고 그러는데 구름이 약간 가려 있네요. 예, 여기는, 예, 경상남도 남해군 상주면의, 예, 은모래 해변, 은비치 해변의 포구의 야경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신기합니다. 예, 이쪽으로 그리고 이렇게 테트라포트가 있고요.
네. 감사합니다.